안녕하세요. 춘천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이 동네가 좀 보니까 되게 깔끔하네. 전원주택이 좀 여러 채 있는데 옆에는 뭐 농막 스타일의 작은 전원주택이 있고, 저 밑에가 보게 되면은 호수가 있어요. 호수가. 집이 예쁘죠. 저 컨테이너도 되게 예쁘게 해놨네. 어, 집이 그냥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되게 깔끔하게 예쁘게 잘 만들었네. 밑에 나무 데크를 딱 깔아가지고 아주 그냥 편안한 느낌을 주는 집인데 삼십 평인데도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데요. 예, 주변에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예쁜 집들이 많아요. 바로 옆에는 이렇게 여보세요. 컨테이너로 집을 만들어요. 옆에, 옆에는 이게 컨테이너는 아닌데 거의 뭐 컨테이너하고 일 등, 이 등 하겠는데요. 컨테이너 형제죠. 어쨌든 요 집이 제일 마음에 드네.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